자, 오늘도 주 안에서 잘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환난 중에 있을 때 마음의 평안을 갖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또 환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유지하는 것도 사실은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계속 묵상할 때에 우리는 환난 중에서도 능히 이겨낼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자, 욥은 오늘 2절 말씀에서 자기 자신의 고난이 죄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고난이 바로 죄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죄를 찾아내시기 위해서 변론하시고 정죄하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2절 한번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여기서 변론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변론이라는 단어가 법정 용어입니다. 법정 용어. 욥이 쓸 때도 법정 용어예요. 욥의 그 원론, 원문에도 법정 용어예요. 이 변론한다 이런 게요. 그 법정에서 보시면 여러분, 법정에서 계속 그러잖아요. 소송을 제기한 원고 측과 또 고발당한 피고 서로 계속 변론합니다. 그래서 나와가지고 또 변호사나 또 대동해가지고 계속 주장하고 설명하고 변호하고, 그래서 이 피고의 죄가 있는지 없는지, 있다면 죄가 뭔지, 또 그 죄가 얼마나 중한 것인지 계속 좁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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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결론 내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고하게 되지 않나요? 그 과정이 다 변론인 거예요. 이 과정이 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욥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죄가 있어가지고 고소를 당한 건데 지금 피고인 입장이란 말이에요, 자기가. 그래서 그런 자신과 누가 지금 논쟁을 벌이고 계시냐? 원고 측, 자기의 죄를 고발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고 위치에 계시다. 나를 지금 고발해가지고 지금 하나님하고 지금 내가 지금 이런 나의 죄된 상황을 지금 변론하고 계시다. 이렇게 지금 이제 그 비유를 통해서 꼭 그런 것과 같다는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 기록을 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사실 욥기를 읽는 우리 독자의 입장에서는 욥기의 서론 부분을 다 알잖아요. 어떻게 해서 욥한테 이러한 재앙이 오게 됐는지, 이 어떤 배경에서 이런 것들이 왔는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욥은 이 내용을 알고 있습니까? 모르고 있습니까? 전혀 모르고 있죠. 자기한테 왜 재앙이 왔는지 모르고 있잖아요. 우리는 다 알고 있죠. 그래서 뭐 깊이 이제 본문에 빠진다면, 욥아 잘 이겨내라. 너 그러면 안 돼. 참아라.
넌 무죄한 걸 알고 있는데 끝까지 참아라. 어떻게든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참아라. 이렇게 뭐 얘기할 수 있겠죠. 여기 본문에 깊이 빠져가지고 욥하고 욥이라는 사람이 지금 실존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우리가 상상하고 대화를 한다면 그런 얘기를 해줄 수 있겠죠. 그 욥은 지금 모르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다 알고 있지만 어떻게 될지 다 알고 있지만. 그래서 욥은 단순히 원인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저주, 원인을 알 수 없는 자기한테는 말이에요. 자기 나름대로는 하나님의 고발, 하나님의 고소, 그 고소장이 자기한테 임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징계, 자기한테 이런 고난이라는 이 징계를 가져다 준 하나님의 고발, 왜 하나님께서 나를 고발하셨을까? 이게 알고 싶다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그 고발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나를 이렇게 고발하셔가지고 뭘로 저를 이렇게, 제 어떤 죄를 고발하신 거예요? 뭐 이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하나님께 막 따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알 리가 없는 욥, 이게 답답한 거죠. 우리는 그나마 알고 있잖아요. 욥을 읽고 있으니까 욥기에. 그 욥 당사자는 하나님의 계획을 왜 이런 게 이렇게 오는 것인지 어떻게 될 것인지 전혀 모르지 않아요. 지금 모르잖아요, 욥은. 이 하나님의 계획을 알 리가 없기 때문에 욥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야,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지금 나한테 행동하시는구나. 그 만일 욥이 1장 서론 부분, 욥기 1장에서 있었던 그 사건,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일들을 뭐 알고 있었다면 자신한테 이렇게 닥친 고난, 여러분 쉽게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뭐 그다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욥은 자기한테 닥친 이 이유, 상황 이런 것들을 전혀 모르고 있는 까닭에 하나님께서 그분의 손으로 지으신, 애정을 가지고 지으신 모든 것을 학대하신다. 하나님 학대하시는 분인가? 하나님께서 멸시하시는 분인가? 왜 이러시나? 이걸 지금 하나님께 지금 답답하다, 답답한 마음으로 여쭙고 있는 겁니다. 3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3절. 3절 어떻게 읽습니까? 욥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예. 사람을 포함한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매우 만족하셨잖아요. 그랬던 하나님 이제는 그 선하고 좋은 피조물에 속해 있는 자기 자신을, 나를, 욥 자기 자신을 학대하시면서 괴롭히시는 것 같다, 그런 얘기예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정말 자녀들까지도 정말 혹시나 모를 죄 모여가지고 입으로 얘기하면서 혹시나 모를 죄 지은 게 없나 그것까지도 하나님께 토설하고, 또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아이들을 놓고 그들을 위해서 제사를 지내고 주여 정결케 하기를 원하고, 제가 정말 이렇게 하나님도 인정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당대 동방에 정말 어디로 보나 흠이 없는 사람이라고 인정 저 받은 거 아닙니까, 하나님? 근데 저를 그렇게 선하게 만드신 이 모든 피조물 중에서 저를 이렇게 학대하시면, 이거 저를 괴롭히시면 저 어쩌란 말입니까? 그러니까 욥이 이런 상황을 견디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왜? 우리는 다 알고 있지만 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 수만 있다면 그까지 것. 우리 이후에 오는 결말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면 뭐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나의 인생을 다 기록해 놓으셔가지고 그 책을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됐구나, 이렇게 될 거구나 알고만 있다면 어렵지 않을 거 아닙니까? 욥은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아는데. 그러니까 자기 삶에 자기 주변에 모르는 인생이 얼마나 많아. 다 모르죠. 우리는 모르죠. 그러니까 욥기를 읽는 우리 입장이라면 욥이 보이는데, 우리가 만약 욥과 같다, 모른단 말입니다. 야, 알면 좋은데 우리가 뭐 알 수 있겠나요? 하나님은 내려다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 욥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오히려 악한 자들을 계획을 형통케 하시는 거 아닙니까? 선과 악이 뒤바뀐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죠. 이런 얘기. 3절 뒷부분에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근데 악인들은 왜 저렇게 형통해요, 하나님? 지금 혼란스럽다 그런 얘기예요. 지금 하나님 앞에 지금 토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욥은 결국 그겁니다. 이 고난이 길어지니까, 고난이 딱 짧으면 괜찮은데 여러분 길어진단 말이죠. 기도 제목이 딱 어느 정도 딱 기도하면은 딱 이루어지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게 그렇게 기도해 왔는데 이게 응답도 없으시고 길어지니까 문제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요만하면 됐겠다 싶은 그때 딱 이게 해결되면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욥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욥이 막 고통스럽고, 근데 참 그 견딜 수 있는 그 한계 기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까지만 하고 딱 이게 풀어졌으면 좋겠는데 안 그러니까 길어지니까 뭘 의심합니까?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 하나님의 자비하심, 여기에 대해서 의심을 마땅히 품게 되죠. 인간은 그 어느 누구라도 품게 됩니다. 그 어떤 질문입니까? 하나님이 만일 선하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시라면 어떻게 우리한테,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맞습니까? 어떻게 나한테 이런 고통을 주셔요, 하나님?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욥이. 자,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겪게 되면 그 고난의 기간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길어지게 되면 우리 신앙 있는 사람, 믿음의 사람들도 분명히 이런 질문을 한 번쯤은 하게 됩니다. 과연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거 맞나? 과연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시나? 내가 그동안 신앙생활한 건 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불만을 쏟아놓기도 합니다. 밖으로는 안 해도 속으로 말이죠. 그런 의심을 갖게 되죠. 하, 나 억울한데. 나 그렇게 나름 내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했는데 내가 어떻게 이유 없이 이런 긴 고난의 기간을 내가 겪어야 되는가? 욥이 그겁니다. 욥이 그거예요 지금. 그러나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것이 아닌 줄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게 아니죠. 독생자를 십자가의 죽음에 내어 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십자가가 저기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이 나한테 지금 이 순간 안 보인다고 해서 없는 것은 아니란 말씀이죠. 누가 그 사랑을 의심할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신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의 사랑 안에서 쉼을 우리는 얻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심의 상황 가운데 우리는 분명히 이 사실 하나만은 인정해야 됩니다. 뭐냐? 하나님이 창조주시라면, 하나님이 절대자이시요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창조주이시라면은 우리는 그분이 이 세상과 우리에 대한 전적인 주권을 가지고 계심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그분이 우리를 주권을 가지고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의 속 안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지고 계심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절대자이시면 여러분, 내가 피조물인데 내 생각에 우리 모든 우주 만물을 통틀어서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가 볼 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때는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 근데 왜 그렇게 행동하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우리는 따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내 마음대로 해가지고 하나님이, 하나님 실망했습니다. 하나님 이때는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왜 안 하십니까? 그렇다면은 그렇게 따질 수 있다면 그분이 하나님이셔 아니셔요? 인간이죠, 인간. 내 생각에 이렇게 이런 상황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행동했어야 되는데 안 했다. 그건 피조물의 생각이죠, 여러분. 그렇죠? 인간의 논리죠, 인간의 논리. 그러니까 하나님은 안 계셔, 하나님은 의롭지 아니하셔. 여러분, 이런 것도 사실은 따지고 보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럼 하나님이 당신 머릿속에 있는 하나님의 당신 그 논리에 따라 움직이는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그 하나님한테 실망했다는 것도 사실은 그래요. 물론 당사자는 욥과 같은 상황 가운데 뭐 그런 생각도 가질 수 있지만은 사실은 그러나 엄밀히 따져보면은 아이, 자기가 뭔데, 절대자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계신 하나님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때 그렇게 행동 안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거 아니에요. 선하신 하나님이라면 요럴 때는 요렇게 하셨어야 됩니다. 근데 안 하셨잖아요. 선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안 계십니다. 라고 피조물이 절대자한테 얘기할 수가 있을까요? 없는 거잖아요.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행동 반경을 우리가 지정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당신은 이렇게 하면 하셔야 됩니다. 아니, 이해할 수 없다는 게 뭡니까? 이해할 수 없다는 게. 그 작은 머리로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다 없다? 얘기할 수가 사실은 없잖아요. 실망하는 것도 그래요, 사실은. 엄밀하게 따지면, 아, 뭘 실망해, 뭘 실망해. 실망의 기준을 누가 정하는데요? 누가 정한 겁니까? 내가 마음대로 정할 수 있습니까? 감히 하나님께 실망했다, 안 실망했다? 누가 정한 거예요? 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옳고 그분이 정하시면 그것이 기준입니다. 사실 엄밀히 따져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전부 옳고 그분이 정하시면 그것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이런 자세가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일 것입니다. 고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뭡니까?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이에요? 이해되지 않아도, 받아들이기도 힘들지만 힘들더라도 그분이 선한 방향으로 창조하셨다면 역시 선한 방향으로 우리를 이끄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건 믿음이에요. 따지고 계산하고 내 입장, 내 주관으로 하나님까지 판단하는 이런 지극한 교만을 우리는 가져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입니다. 믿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어려움을 갖고 계십니까? 혹시 어떤 문제와 어떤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또 왜 이런 고난이 계속되는지, 이런 문제가 계속 지속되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까? 이럴 때 자꾸 상황을 보지 말고 우리의 눈을 이 지상의 땅에 고정시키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자 되심, 절대자 되심, 네. 선하신 하나님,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 결국에 가서는, 종국에 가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실 하나님.
예, 그분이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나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다면은 우리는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은혜를 마지막까지 기다릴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욥이 이런 상황이지만 욥은 우리가 욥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은 뭡니까? 믿음이다. 믿음을 가지고 견뎌라. 뭐 이해하고 지금 하나님이 뭐 어쩌고 저쩌고 내 입장에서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그러지 말고 믿어라. 하나님은 선한 방식으로 욥 너를 이끌어 주실 것이다. 끝까지 기다려라. 마지막에서는 하나님이 선하게 너를 세워 주실 것이다. 이해하고 원인이 뭐고 그런 거 하지 말아라. 왜 이렇습니까? 그런 거 따지는 거 그런 거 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절대자이시다. 하나님을 너를 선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면 반드시 책임져 주신다. 끝을 봐라, 끝을. 종국, 마지막 승리하게 될 그날, 그날을 바라보고 지금 과정에는 원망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 가지고 견뎌라. 이게 바로 우리가 욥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이요. 또 하나님은 또 우리들한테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욥처럼 마지막에 꼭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때때로 저희들은 하나님 절대자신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저희들의 생각으로 단정하고 이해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망했다고 합니다. 또 낙심했다고 합니다. 또 원망하기도 합니다. 주님, 그러나 절대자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뛰어넘으신 하나님, 우리의 지금 계산 능력, 우리의 추론 능력 이런 것들을 다 뛰어넘으신 하나님, 도저히 우리가 하나님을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넓고 크신 그 하나님, 하나님 하시는 일 우리가 감히 어찌 그것을 이해하리요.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방식으로 선하신, 최종의 선하신 방식으로 우리를 주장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욥이 지금 자신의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저희들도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때때로 원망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인 줄 압니다. 욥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믿음이듯이 주님 저들에게도 필요한 것이 믿음인 줄 압니다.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잘 견뎌 최고의 좋은 날, 승리하는 마지막 날을 바라볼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모든 안양성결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안양교회 식구들을 주님께서 지키시사 건강하게 하옵시고 무엇보다도 영성이 건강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